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초보입니다. 오늘은 이거 보드 타는 거 이걸 해볼 건데요. 자, 이거 윌 먼저 스핀 1%짜리 뼈다구 뽑을 수 있을까? 역시나 안 되는 거. 100코인. 아, 이런 100코인이야. 자, 그러면 이제 이 보드 점프맵 있는데 거의 레이스가 있어요. 레이스는 5분 동안 진행되는데 5분 안에 이 50단계까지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. 1등을 떠나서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터보! 1등. 아하하하하하하. 만약에 그게 안 되라면 1등이라도 가보죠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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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자, 오, 오, 야, 오지마! 허허허, 내가 앞으로 갔죠? 자, 자, 점프, 점프, 점프. 자, 뭐야? 아니, 도대체 저 썰매 뭐야? 내 것보다 더 좋은 건가 보네. 아, 맞다. 이거 스키 게임이지. 스키인데 썰매라고 그랬네. 제가 최고 기록이 42까지 갔었거든요. 오늘 그 최고 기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죠. 아니, 저 뭔데 왜 나보다 빨라? 아니, 저 한정판이야? 와, 부럽다. 아니, 이건 반칙이지. 자, 자, 점프. 올라간 다음에. 아, 진짜. 저 녀석. 오! 오! 안 돼! 아, 이러면 50단계까지 못 가잖아. 아, 여긴 그냥 가만히 가면 되는데. 아, 나 바본가? 까불다가 여기에서 죽으면 안 되니까. 아니, 진짜. 아니, 도대체 저 도넛 저게 왜 빠른 건데? 아니, 저게 왜 좋은 건데? 도넛이 왜? 도넛은 스키가 아니, 뭐야? 뭐야, 겨우 여기까지밖에 못 갔어? 뭐야? 다시 1등, 나이스. 제가 이 게임에 좀 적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리 그래도 템발은 조금.
그래서 기록도 깨고 그랬어요. 네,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된 게임이에요. 자, 가보죠. 저 녀석을 잡으러! 이야. 저 녀석 못 잡더라도 그래도 40 이상은 가고 싶다. 오케이. 다다다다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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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샷! 됐다. 저기 맞으면 죽죠? 그러니까 피해서 갑시다. 자, 가자, 가자. 긴장되는군요. 오, 순식간에 1등 됐고. 과연 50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요? 모르겠네요. 이게 하나하나 단계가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그래도 5분 안에 50단계 진짜 난이도가 생각보다 헬인데, 제가 오늘 이거 영상에서 가면 진짜 럭키, 운이 좋은 거죠. <laughs> 자, 많이 지나가 봤죠, 여기는. 점프, 점프, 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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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찻. 이 정도쯤이야. 가뿐하게 피해주지. 점프, 점프, 점프. 내려갑니다. 샷, 샷, 샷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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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씨, 죽을 뻔했네. 오, 잠깐만. 지금 41이야? 오? 오, 잠깐만. 어? 여기서 떨어지네. 아! 42다, 지금. 아, 아깝다. 신기록 세울 수 있었는데. 아니에요. 아직 포기하기니, 아, 아니다. 7, 42. 네, 그래도 1등은 했네요. 네. 그래도 뭐, 이 정도 했으면 된 거 아닙니까? 아, 아쉬우니까 돌림판 한번 더 돌려보죠. 제발. 제발. 어떤 걸, 아, 이건 레전더리구나. 자, 제발 5%짜리라도 나와라. 제발! 제발!
아, 100달러. 근데 왜 200달러가 100달러보다 확률이 더 높은 거지? 네, 어쨌든 그건 모르겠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시오.